안녕하세요, 가을입니다. 오늘은 발디의 수학교실이라는 게임을 해볼게요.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. 자, 간다. 타트.
저도 출연해주세요. 저기요?
아, 요거 지금 머리가 하나 남은 거 보이시나요? 이거 먼저 빠져버리면 계란이 되겠죠?
자, 이 사진은 발디 현실입니다.
뭐야. 아, 이거 클릭하면 이렇게 되구나. 잠깐만. 4 빼기 3 0이지.
나중에 이 사진 보면 웃길 거.
아. <laughs> 11. 2에서 8을 빼면, 왜?
발디 고자가 보인다.
야, 그런 것들 보지 마, 좀.
<laughs>
마이너스 6. 마이너스가 어떤 거지? 이건가? 아, 이거네. 마이너스 6. 됐다, 됐다, 됐다. You know, friends surprise.
<laughs>
아, shiny horror. 야, 이 스야바.
됐다.
그런 것 좀 찍지 말라니까.
<laughs>
이거 제가 기억하기엔 세 번째 문제가 막힌다고 하던데? 그게 무슨 뜻이죠?
징,
어? 뭐야?
자, 야, 징, 자, 야.
14. 아, 이렇게 막힌다고? 뭐? 아, 뭔 소리 뭐야? 매미 소리인 줄. 아, 잠깐 일시정지 할게요.
발디 이 대머리 발디가 아니라 볼드야 이 자식아. 볼디 아이 디메올리크 발디가 아닐러 볼드야 아이.
<laughs> 어시스턴트. 확인. 짜잔. 뭐야, 맞는 말이잖아. 오! 오! 내가 아까 그 말에서 화났나? 맞는 말인지 이상하다. 이거 써먹힌다 했는데? 이쪽으로 가서 영상 보니까 이쪽으로 대충 가더라고요. 여기로 가서 초콜릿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초콜릿 하나 획득. 그리고 이거 필요 없을 때 쓰는 거고, 이 동전은 글쎄 모르겠네요. 이 동전 어디다 쓰는 거지? 오늘 처음 해봤거든요. 보기만 해서. 아, 설마 쟤한테 주는 건가? 이건 안 되고, 응? 뭐야? 뭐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 뛰고. 뭐야, 쟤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 아, 잠깐만, 잠깐만. 피했다. 안 돼! 난 너 싫어. 아! 초콜릿, 첩.
이제 방을 찾아야 되는데 방이 어디 있으려나? 여기 있다. 있다. 노트, 노트. 됐다. 509 4. 4 여기 있다. 어, 뭐야, 왜? 헝헝헝.
자, 광고는 끝났고요. 이제 여기서 발디쌤 딱 오면 여기서 오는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?